오늘 야산에서 삼을 찾으러 왔습니다. 자, 보겠습니다. 아, 여기 하나 있고요. 아, 이건 좀 큽니다. 그리고 아, 이건 딸이 안 달렸네요. 여기도 있고요. 씨가 여물질 않았습니다. 용이야, 심받다.
오케이, good.
일로 내려와봐. 이것 좀 한번 캐봐. 어?
예.
빨리.
야, 그거 전문가가 아닌데 캐도 돼?
에이, 그냥 먹을 건데 뭐 어때? 일로 내려와봐. 너 저기 씨 익은 거 있지? 작은 건 놔둬야지 되니까. 야, 빨리. 용이야.
자, 채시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뿌리 안 다치게 잘 좀 켜봐요. 아, 장갑까지 벗고 전문가의 솜씨가 느껴지네요.
오, 오, 좋아, 좋아.
그 밑으로 이렇게 손 집어넣어 갖고 이렇게 털면 돼.
나무가지가 썩었어.
근데 아저씨 어디서 오셨어요?
안 가르쳐줘요, 그건.
왜요? 뭐 이렇게 탈탈 털어요?
그래야 뿌리가 잔뿌리까지 다 되죠.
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.
오케이.
아, 아우, 씨 하나 떨어졌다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
오, 야, 이뻐.
아우, 그래도 그런데도 야생삼인데 참 좋네요. 그래도.
Thank you다, thank you.
예, 끊습니다.
예.
구독 부탁드립니다.